아, 얘들아, 오늘도 수고 많았다.
야, 오늘 진짜 너무
아,
야, 오늘 너무
힘들었다.
피곤하다.
힘들었다.
아, 설날이라고 민속촌 이렇게 붐벼도 되는 거야?
야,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그니까 아니 무슨
야, 설날에 왜
그러니까.
진짜 야, 개 힘들었어, 개 힘들었어.
민속촌에 와?
이런 날까지 일을 시켜.
아.
야, 너무 힘들었다.
아, 집에서 좀 쉬고 싶은데.
아, 너 머리 안, 안 무겁냐? 이거 내 좀 내려놔.
나 이거 소품인데 집에 가져가려고.
<laughs> 아,
야, 어떻게
야, 이거
왜 맛있?
전이 안 떨어지냐?
김치전이잖아.
야, 나 한 입만 하자.
야, 이런 거라도 집에 가져가야지 월급도 더 안 주는데.
맛있겠다.
맞아, 야, 설날이라고 선물도 안 주더라. 야, 쟤 왜
뭐야.
아, 뭐야.
구석에서 우리 쳐다보고 있어? 야, 너 탈 벗으라고 했잖아,
그니까.
야,
아까.
아, 쳐다보지 마.
쳐다보, 쳐다보지 마.
부끄러워.
쟤 얼굴 두 개야, 지금.
아, 쳐다보지 말라니까.
그니까 쟤 완전
쟤 완전 이중인격이잖아.
그니까.
아, 얘들아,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가자.
야, 그래, 그래.
그래.
이제 빨리 퇴근하자.
야, 집에 가자.
그래, 그래. 퇴근하자.
아니, 설이라고 어,
아, 빨리
퇴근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야, 눈부셔.
떡값이나 선물도 안
아.
어, 눈부셔.
주고. 어?
야야.
아,
어?
어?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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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뭘?
저기요, 집에 보내주세요.
저기요, 퇴근,
야, 이
아.
퇴근시켜주세요.
여기 어디야?
야, 뭐야?
퇴근시켜주세요.
난 퇴근도 못하고.
아.
야, 민속촌에 이게 그 새로운 그거 준비한다더니만 그 여긴가 보네.
에이.
아, 맞네.
그러네.
새로운 어트랙션이네, 이거.
아. 문, 문 다시, 문 다시 열면 우리 퇴근하는 거야.
어?
<laughs> 하나,
아.
가자!
둘, 셋.
네!
장난치지 마세요.
어.
아, 집에 토끼 같은
에이.
장난치지 마세요.
테레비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토끼 같은 이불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토끼 같은 밤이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토끼 같은 제가 있어요. 저희 집은 토끼 같은 제가 있다고요.
<laughs>
근데 이건 뭐지? 어서 오시오, 낯선 이들이여. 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곳은 종종 그대들과 같이 바쁜 일상으로 시간과 길을 잃은 사람들에게 소소한 재미를 주기 위해 만들어진 그런 곳이니 놀라지 마시게.
뭐?
어떻게 안 놀라요?
이곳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안 와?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세 가지의 놀이를 재밌게 즐겨주시면 그것만으로도 문이 열릴 걸세.
뭐라고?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재밌게
뭐?
선물?
즐겨주시게나.
선물? 선물 뭔데?
뭔데요?
야,
뭔데?
선물?
저건가 봐.
나야?
어, 뭐라고?
아, 나 갈래. 그냥 문 열어!
문 열어! <laughs> 선물 필요 없어!
여긴 안 돼.
나도.
야, 여기 봐봐.
그럼 나 저거 가고 싶은데?
이거 내, 내 이름은 무엇이더냐. 이렇게 적혀 있어.
나 여기 가고 싶은데?
나 송몽숙.
나 구라베.
나 망나니.
나, 나 장폰주.
나 보부상.
<laughs>
보부상? <laughs>
뭐?
여기 근데 어떻게 가는데?
몰라?
뭐 여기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의자밖에 없는데?
왜 앉으라는 거야?
여기 앉을 수 있다.
앉으라고? 너네 왜 그렇게 앉았어?
어.
너네 지금 둘둘 해가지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나, 나 못 가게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저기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너가 앉아야 우리가 갈 수 있단 말이야.
앉아, 앉아.
알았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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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내 이름이 무엇이냐에 오신 걸 환영하오래.
옆 사람이 각자의 책상 앞에 본인의 이름을 붙여줄 것이요. 그 이름이 뭔지는 본인은 알 수 없어. 다른 사람에게 잘 물어보고 나의 이름이 무엇인지 맞춰보시오.
뭐야?
야, 근데 점수도 있어.
세 번의 놀이당 매 판마다 이렇게 준다는 것 같은데?
야, 이
오,
오.
오.
그니까.
그럼 다들 자리에 앉아볼까?
야, 이 상자 뭐야?
볼까? 이 상자 뭐야?
어, 뭐야?
아, 이 상자에서 이렇게 챙겨야 되나 본데?
아, 이거, 이거
아.
아.
팔레트하고 챙겨야 되나 봐.
아니, 이, 이 시대에 팔레트랑 캔버스가 있다고?
나 하나 가져갔다.
정말 이거 새로운 어트랙션 맞네.
야, 맞네.
맞네.
난 여기 앉아야지.
맞네.
아, 아, 저기요.
난 여기 앉아야지.
그럼 나 여기 앉아야지.
지금, 지금 보고 계신 거죠?
예.
저희 설날이라고 이렇게 깜짝 서프라이즈 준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퇴근시켜주세요.
저 집에나 보내주세요.
저 퇴근시켜주세요.
이거 시계 방향으로 붙여주는 거야?
그래.
어.
그렇게 하자.
좋아.
그렇게 하자.
살아있는 생물 이름 적기.
나는 이거 적을래. 어머야, 이것도.
음.
어? 나 좋은 게 생각났어. 예전에 내 친구가 말해준 좋은 게 생각났어.
음.
<laughs> 나는 다 했다. 야, 와. 이거 절대 뒤를 돌아봐서 안 돼.
야! <laughs>
야.
<laughs>
야!
야! 야! 잠시만, 니네 내 반응 왜 그래?
야!
<laughs> 어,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저걸 어떻게 맞춰?
자, 그럼 이제 <laughs>
어.
어.
그러면 승희, 승희부터 맞추기 할까?
손주부터
그래, 그래.
어.
음, 얘기해봐.
아, 뭐라고 질문을 해야 되나?
삐,
이,
삐.
<laughs>
외형이 객관적으로 예쁜가요?
예뻐요!
네.
음, 저는 이것의 색깔을 좋아해요.
네.
예, 고와요.
오, 예뻐요.
결이 고와요.
예쁘다고요? 왜 이렇게 웃음이 가득하세요?
저 원래 웃음이
아닌데요?
누, 누가 웃어요?
많아요.
저도 원래 웃음이
누가 웃어요?
그러면요.
많아요.
음, 일단 알겠어요.
초당이.
당신들이 이거 먹을 수 있나요?
어릴 때 이거를 먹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릴 때 이거 나도,
음.
이거를, 응.
저는 저, 저는 안 먹었는데 먹는 사람이 있어요.
나도 먹어봤나 그럼? 오, 오, 나 가랑이 잡혔어.
어?
어, 그래?
다음 라베.
저 다리가 야- 있어요?
아, 당연히 있죠.
네, 당연히 있죠.
다리가,
당연하죠.
다리가 있어?
자, 다음 망나니.
있죠. <laughs>
아, 야, 잠시만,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 혹시 <laughs> 다리가 몇 개예요?
다리가
한 개 이상, 어, 여덟 개 이상.
두 개 이상이요.
적진 않아요.
음.
다음 폰즈.
육지에서 사나요? 해양에서 사나요?
어, 육지에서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해양에서도 사는 거예요, 그럼?
네, 전 세계적으로 살아요.
네. 네.
전 세계로 산다고요?
네.
저는 근데 어 바다에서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응.
네.
먹을 수 있나요? 네.
아, 이것도 먹는 사람 있고 그래요.
아, 나는 좀 이거 제가 먹었다고 한 적이 있나요?
네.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진짜 미안한데 기억이
예. 진짜
진짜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미안한데 기억이 안 나요.
네.
폰주씨?
헷갈리네요. 그거였는지.
어?
아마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자, 다음! 라베!
저 잘 뛰어다니나요? 아 그래요?
네, 잘 뛰어요.
예, 잘 뛸 것 같아요.
너무 잘 뛸 것 같은데?
예.
네, 잘
저도
아 그래요?
뛰어요.
잘 뛸 것 같긴 해요. 예.
어.
저는 육지에 사나요?
그거는 개 마음이에요.
어...
네. 개 마음이에요.
야, 이렇게, 이렇게 대답한다고?
그 개 마음이에요.
내 마음대로 육지에서도 살 수 있고 바다에서도 살 수 있고 그렇다고요?
어, 본인이 원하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바다에서 살고 싶으면 살아야죠.
네.
네 네.
<laughs> 여기 너무 자유로운 곳이네요.
우리가 뭐 어떻게
아니,
본인의
해요.
아니, 아니
본인에게 자유를 줘야죠.
<laughs>
객관적으로 살 수 있냐 없냐.
저 거에도 객관적으로 대답했어요?
야 객관적으로 진짜 가능하다니까요.
제 거에도 객관적으로 말했어요? 객관적으로 가능해요.
진짜?
아니
예.
진짜 객관적으로.
물속에서
네, 물 속에서
내가 객관적으로
물속에서
객관적으로.
걔가 하고 싶으면
숨을 안 쉬고 삶을 영위할 수
저기요, 저기요,
한다고요.
있냐고요. 예.
저기요. 해양 생물도 숨을 쉬어요.
예. 물고기는 숨을 안 쉬잖아요.
어디 가면은 볼 수 있나요?
어디서든.
진짜 저 진짜 많이
어디서든.
네.
봐요.
진짜.
요새 진짜 많이 본다고?
어디서든. 네.
네.
눈만 돌리면.
네.
눈만 돌리면 있다고?
아. 정말 유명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명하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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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이걸 보면요. 기분이 좋아요?
김 좋아요.
네. 저 그거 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다고요?
그냥 별 기분 안 들어요.
저도 좋아해요.
아무 생각 없으시다? 어 반응을 보니까 왠지 기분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나는 정말 이걸 보면 기분이 좋아.
예. 배짱이랑 친하죠.
걔요?
배짱이랑 아는 사이죠.
아니요.
아는 사이인가?
안 친한데요?
음 모르겠어요.
예.
이거 맞춰도 돼요?
예?
예?
개미!
아.
맞아요?
예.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싸!
뭐야. 아 야 누가
내줬네.
아,
개미래.
아.
누
어.
나는 망나니가 어렸을 때 먹는 거 거기에서 확신을 했지.
아 망나니
야
맞아.
때문이네.
때문이야.
야,
나는 초당이가 그런 거 기억 못 했다고.
네.
어렸을 때 애벌레 먹는 사람 있어? 없어.
진짜 누가 이거 개미를 내냐?
다음 사람 맞춰야지.
어.
어 저 포유류예요?
포유류가 뭐지? 저 정확히 몰라서 대답을 못 하겠는데요.
야, 이 자식아!
지식이 얕아요. 죄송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 미- 아, 혈압 올라.
<laughs>
아마 포유류가 맞을 거예요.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싶네요.
어.
라베 얼굴 빨개졌다, 그래. <laughs> 아, 야,
<laughs>
<laughs> 야, 라베야,
라베야, 화 좀, 화 좀 삭혀.
아,
진정 좀
그래
더워.
해.
진정해.
진정해.
아우, 더워.
저는 주로 뭘 먹고 사나요?
어? 모르 진짜 진짜 몰라요.
죄송한데 잘 몰라요.
저도 몰라요.
죄송한데요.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몰라요.
저 진짜 몰라요.
모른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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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는 포유류예요?
어?
아닌 것
포유류가 뭔지 모르겠어요.
반응이 왜 이래?
같은데.
어?
<laughs>
포유류가 뭐야? 포, 포?
포포포포포포포 포포포포포포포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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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아니, 내가 말해줬잖아!
이게?
나는 정정당당하게 얘기했어.
정정당당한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닌가?
포유류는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저는.
아닌 것 같다고.
네, 네, 아닌 것 같아요.
아, 뭐지?
어디 가면 아니야, 이거 질문 이렇게 하면은 또 어디서 좀 많이 보인다고 할 것 같아. 마트에 가면은 볼 수가 있나요?
마트요?
네.
나 본 적 없는데?
저는 본 적 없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있을 거예요.
혹시 제가 막 나무를 잘 타나요?
못 못 못 탈 수도
음.
음,
있을 것 같은데?
예.
진짜? 두 명은요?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네.
어,
야 이 자식아!
본인이 본인이 타고
타고 뭘 어.
어 예.
싶으면은 탈
타고 싶으면은
타고 싶으면은
것이고
타고
어,
타고 예.
안 하고 싶으면은 안
안 타고 싶으면 안 탈 것
그쵸.
타겠죠.
같아요.
그 물고기
네.
이 친구도, 응.
중에서도 막 나무에 달라붙는 애들 막 있더라고요.
저도 저한테도 아까
이 친구도 자기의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예.
살고 싶으면은 물속에서도 숨 쉬면서 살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 나 정답 한번 말해봐도 돼요?
<laughs>
혹시 나 진짜 원숭이 아니야? 원숭이.
땡.
따라란
아니야.
아,
아이,
따라란.
아,
혹시나 했네.
제가 색이 다양할 수도 있지만 주로 그러니까 대부분 저의 색은 무슨 색이에요?
어, 모르는데.
베이직한 색? 베이직한 색.
되게 어, 어, 글로벌한 색이에요.
기본적인 색이에요. 네, 되게 기본적이고 베이직해요.
네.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왜요?
왜요?
동물 하면 생각나는 색이에요.
아 그래? 그런 식으로 나와 봐. 해 보자.
<laughs>
야 가자.
아니, 나는 근데 진짜 이거 완전 그거 한 답이야.
아 해, 해.
제 거는 그 사람한테 해가 되나요?
먹고 죽은 사람도 있고 먹고
예.
응.
산 사람도 있을걸요?
예.
아, 먹은, 먹는 거구나.
어,
아 왜요? 나무껍질도 뜯어서 씹어 먹는데.
<laughs>
어, 예, 예.
맞아요. 달팽이도 먹는데.
맞아요.
어, 달팽이인가?
아, <laughs>
이렇게 슬쩍 답을 슬쩍 푸는 거야.
무슨 말을 해도 대답을 제대로 못 들을 것 같은데.
아 해 아니에요.
이 친구가요,
해 보세요. 예.
네.
물에서 살면은 본인이 기분 좋아하나요?
어
아 싫어하는
그 친구가?
본인의 마음의 취향에 따라 달렸어요.
애들도 있을걸요?
그 친구가 기분이란 게 있나?
예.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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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엔 기분이 있죠.
기분이란 게 있나라고?
그지.
야, 생, 생물인데 기분이 없어?
저는 그 친구가 아니라서 그 친구의 기분을 잘 모르겠네요.
저를 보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뭐야?
아!
아이, 자식 귀여워.
아이! 아, 뭐야! 아, 이래요.
예?
"에?" 이래요.
예?
이건 뭐지?
예?
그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동물은 어디서든 다 살지만
네.
네.
고라니가 한국에서만 많이 살고 다른 나라에서는 안 사는 것처럼 있어도 정말 멸종위기 동물인 것처럼 이제 주로 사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외국, 외국.
어, 저 모르는데 어떡해요?
한국에는 외국.
제가 한국에 주로 사나요?
외국, 외국.
외국!
그 친구는
유학파예요.
근데
유학파예요.
유학파예요?
어느 그건지는 저도 몰라요.
네.
네.
정확하게 모르는데 외국.
어, 이거는 보통 크기가 어느
음.
네.
정도예요?
어.
실제로 본 적이 없는데 어떡해요?
가늠할 수 없는 크기예요.
실제로 본 적이 없다고?
네.
환상 속 동물이야? 뭐야?
저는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이것의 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얼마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네. 가늠할 수 없어요. 진짜 가늠할 수 없어요.
실제로 본 적이 없다고?
진짜 가늠할 수 없어요.
네.
네.
주변에 있다며!
가늠할 수가 없어요.
큰 건 아닐 것 같아요. 저 맞춰도 돼요?
그렇게 얘 말하세요.
예.
네.
성게.
땡.
따라란 따라란.
네. 저 애가 저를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일 특징적인 외형이 어디예요? 뭐 귀라든가 눈이라든가.
어? 눈!
눈?
아, 근데 잘 모르는데 어떡하냐?
눈!
눈인가 봐요.
어
그런가 봐요.
다른
그래요?
저도 잘 몰라요.
사람들도? 예.
저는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손이요.
네. 아 손이요?
오! 오!
대체 난 뭐야?
제 털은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저 정답 한번 맞춰볼게요.
네.
네.
어, 네.
세포요!
땡 따라란 따라란.
땡.
따라란.
아, 뭐야.
일 분 하고 맞추시라고.
이것이 가시를 가지고 있는.
네.
아닐걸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저도 본 적이 없어요.
저 혹시 혹시나 해서 묻는 건데 진짜 저 큰 틀이 아니라 세부적인 아이인가요? 뭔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도마뱀이 아니라 목도리 도마뱀이라든가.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이런 써
<laughs>
<laughs> 어?
크기가 강아지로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예요?
어?
근데 제가 이거 크기를 몰라요.
저도요.
중형 정도의 사이즈일 것 같은데.
예, 중요?
베이직한 색깔에 땅에서도 살고 물에서도 살고 막 살고 싶으면 살고.
<laughs>
뭐야?
다음 분!
저 혹시 바이러스인가요?
뭐야.
네?
아니요, 따라란 따라란.
<laughs> 이거요.
뭐야?
식감이 어때요?
오독오독?
어.
저 맞춰도 돼요?
예.
네.
이것도 생물이겠지? 미역.
땡.
땡.
네.
따라란 따라란.
<laughs>
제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요?
아담해요.
아담한가? 나 잘 모르겠다.
왜 아담해요?
아담한가 봐.
음.
네 그런가 봐요. 저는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아담해?
제가 이거 어렸을 때 사랑했거든요.
아, 진짜요?
어 그래요?
네.
개미 아니야?
<laughs>
저기요!
저 맞춰도 돼요? 개불.
오, 맞췄다.
어.
야,
정답!
어 진 진짜?
어떻게 알았어?
이야.
야 개불을 줘?
야, 개구리면은 양반이야.
아, 진짜 뭘 물어봐야 되냐? 어, 손을 잘 쓰나요?
네.
예.
잘 쓸 것 같아요.
당연하죠. 아니 아시잖아요, 뭔지.
저 뭐, 뭔지 안다고요?
네.
이거 무슨 원숭이야! 야, 이거 무슨 원숭이냐고!
<laughs>
내 이름이 무엇이더냐? <laughs>
내 이름이 무엇이더냐?
내 이름이 뭐냐고! 저요, 정답! 긴팔 원숭이.
땡.
따라란 따라란.
지금 원숭이 검색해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야, 이거 끝나고 문제 낸 놈 나랑 좀 따로 보자.
야 초당아 따로 보잔다.
<laughs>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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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이시나요?
어.
<laughs>
<laughs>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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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육식 동물이에요, 초식 동물이에요?
어 나 이거 모르는데 어떡해?
어, 나도 모르는데?
이거 모르는데?
아 모른다고요?
아마 잡식일 거예요.
뭔가?
제가 알기로는 초식이에요.
뭔가 생긴 건 초식이에요.
아.
생긴 건 초식인데 잡식일
어, 제가,
아.
것 같기도 한.
그럼 저 맞출래요.
해 보세요.
네.
네, 맞춰보세요.
카피바라?
오.
어, 정답!
오.
야, 이거 어떻게
맞았어.
오.
맞췄어?
진짜야?
야, 이걸 어떻게 맞춰?
내 거 폰주 거였으면 진작에 맞췄다.
이거 그러면은 얘가 나오는
이 어려워 저거.
네.
만화가 있나요?
만화요?
없어요.
진짜요.
근데 티비에 나온 적 있어요.
티비에 나온 적이 있다고?
아 어.
티비에 많이 나왔어요.
티비에도 나오고요.
음,
컴퓨터에도 나와요. 인터넷에도.
아, 정답.
예.
바이러스.
아니.
땡. 아니 미생물
땡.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미생물 아니야.
어, 뭐야 그러면?
그러면 제가 바로 정답 맞출게요. 안경 원숭이.
어.
어, 정답!
드디어?
맞아요?
오.
<laughs>
아, 엄마!
야, 이거 그럼 나 내 거 봐도 돼?
어떻게 맞췄지?
아 예.
어, 꼴찌니까.
혼자 나온 보세요.
보세요.
야, 이게 뭐야? <laughs>
요즘 유행이잖아, 그거.
크릴새우.
<laughs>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잖아요. <laughs>
와.
아.
저는 그것의
그냥
야.
상품만 봤을 뿐이에요.
예.
예.
<laughs>
근데 상품은 다 알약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크릴새우가 육지에서 어떻게 살아? 야, 진짜 개너무하네.
개화기 시절에도 먹던 건가요?
어.
야 그럼 이게 무슨 음식이야.
아, 근데 팔 수도 있어. 어, 잠시만요.
망나니 다 왔다. 표정 보니까 다 왔다.
맞다 진짜.
인턴 이런 거면 죽어.